네, 제가 지금 어, 코펜하겐 덴마크산이랑 태국산을 쫙 깔아놨어요. 뭐 많이는 아니고 급하게 찍다 보니까 친구들이 온다 그래가지고 과연 네, 그릇 일도 모르는 이들이 태국산과 덴마크산을 구분할 수 있는지 네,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어색하긴 한데 자, 여기 보면은 이게 똑같은 브랜드야. 똑같은 브랜드인데 그 하나는 태국에서 생산이 됐고 하나는 덴마크에서 생산이 됐어. 이제 오이엠으로 이제 태국에서 생산을 하는 거지 지금은.
음.
그러니까 태국 세-, 백화점에서 지금 파는 거는 다 태국 생산인데 여기서 올드 덴마크산을 한번 찾아봐.
몇 개가 있는 건데?
어, 한번 눈으로 일단 찾아보면 좋겠어. 몇 개 있어.
덴마크.
어, 덴마크산. 이 여기 지금 똑같은 브랜드고 똑같은 뭐 여러 가지 스타일들이 있는데 찾을 수 있겠어?
어,
외관으로 전혀 모르겠어.
이거 덴마크, 덴마크.
이게 뭐? 이게 덴마크?
어.
어.
왜냐면 이거는 연한데 이건 좀 진해요.
어.
이게 덴마크 같고 이게 태국 같고 그리고 이게 디테일이 있는 게 이게 또 덴마크 같고 어, 덴마크 같고 이것도 덴마크.
어. 그래요? 디테일이 있어서.
이게
어, 저도 이거 덴마크 같아요.
어, 이거 덴마크 같아요.
이게 더 진해.
음.
진해서.
우별이는?
네.
아, 그러네. 이게 흐린 게 있고 진한 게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응.
예.
그 여기도 잠깐.
이것도 덴마크 같아요.
근데 아니야. 근데 뭔가 이거 비교해서 봐도
아니에요?
예, 봐도 돼요. 그거 덴마크 같아요?
아니요. 이거 뭔가 색상이 달라.
태국 거 같아?
어, 태국 거 같아.
어.
이것도 뭔가 색상이 여기가 더 진하잖아.
아, 음.
선명한 게 덴마크 같아.
아, 진짜로.
어. 그러니까 이게 파랑이 선명한 게 있어. 이거 태국 같아.
아, 이거 태국 같아요.
어, 태국 같고.
어, 이게 태국 같구나. 음. 그거는요?
이거 태국 같아요.
그거 태국 같아요.
네.
나 덴마크 같아.
아, 덴, 덴마크, 덴마크. 예.
덴마크, 덴마크 올드 옛날 거. 그러니까 오이엠 말고, 어, 그거는 다 모두 딩동댕이야.
네네. 이런, 이런,
근데 그 이게 이거 덴마크 맞거든요.
응.
네.
근데 그 왜 덴마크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 저는 일단 이렇게 구멍이 뚫린 이런 디, 디테일이 너무 신경 쓴 것 같아서.
디테일. 아, 오케이.
그리고 또 진해요. 아까 언니가 얘기하신
색깔이
음.
것처럼.
무늬가 진하다.
네.
그러면은 또 덴마크.
덴마크?
그거 덴마크 딩동댕이에요. 맞아요.
어, 이건 딩동댕 혹시 아니에요?
이건 태국이에요.
어,
어, 이거 색깔이 아니네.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laughs> 자, 이것도 태국이에요. 이것도 태국.
오, 그래요? 이거,
오히려 이게 덴마크야?
네, 덴마크예요.
와, 뭔 차이야?
어, 뭔 차이일까?
그 외관상으로 느꼈을 때 덴마크랑 태국을 잘 이렇게 어, 구분하기가 쉽지 않은가요?
어,
네, 쉽지 않아요.
음.
무조건 진하다고 해서 덴마크는 또 아니니까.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덴마크인가요?
이거, 이거는 태국이에요.
어.
아, 야, 태국이 더 진해.
<laughs> 신기하지? 재밌지?
야, 그냥 흐린 거로 해보자. 흐린, 아, 흐린, 흐린 게, 근데 흐린 게 또, 이거 덴마크.
맞아요. 그거 덴마크예요.
덴마크가 더 흐리네.
이, 근데 이것도 덴마크예요.
이것도 덴마크, 이거 태국.
둘 다 태국이에요.
아이,
이 정도면 찍힌 수준 아닌가요?
<laughs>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뭔가 외관상으로 딱 구분하기에는 쉽지가 않은,
외관은 모르겠네.
어렵다.
예. 그, 지금 보면은 이거 너무 디테일이 들어가가지고 덴마크산이라고 맞췄는데 사실 이거는 태국산도 지금 백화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 그러면 무슨 차이, 어떤 걸로 덴마크산과 태국산을 맞출 수 있냐를 놓고 봤을 때 지금 흙이 만들어진 흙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네, 갑자기 존댓말 쓰게 됐네요.
음, 어, 흙이 다르군요.
<laughs> 네, 제가 친구들한테 얘기해가지고, 네, 아까 막, 네, 이해해 주시고요, 영상.
흙이 다르대.
보시면, 예, 흙이 달라요. 근데 이게 영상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는데, 보시면 이렇게, 요거는 지금 태국산이거든요. 태국산 거는 되게 쨍하게 화이트 색깔이 나요. 막 정말 하얀색. 육안상으로 봤을 때.
음,
근데 보시면 이렇게 덴마크산은 뭔가 회색빛, 약간 회색빛이 도, 회색빛이 돌거든요. 근데 이게 영상에 진짜 잘 안 담겨가지고. 자, 그러면 내가 구분하는 그 회색빛과 화이트, 그거를 구분해서 한번 다시 한번 배운 대로, <laughs> 배운 대로 한번 뽑아보세요. 요거는 내가 방금 말했으니까 하지 말고.
어, 잠깐 핸드폰 라이트를 켜고.
<laughs>
어, 이거, 이거, 이거. 회색빛, 이거 덴마크.
이거는 네, 한 번 배워서는 알 수가 없는 그릇 일에도 관심 없는 친구. 요거 태국산이에요.
이거는, 아, 맞다. 이거 태국,
이거는 화이트빛이 더 돌, 도는 태국산.
어.
요거 한번 들어볼래요? 보시면
아, 그러네. 이게, 아이, 아, 이제, 나 이제 맞출 수 있어.
다르죠? 빛에서. 아, 진짜?
어, 나 이제 맞출 수 있어.
이거, 이게, 이게 보면은 화이트로 쨍하고 쟤는 좀 회색 빛깔이 돌잖아요.
화이트. 음, 예.
그쵸? 차이점 좀 느껴지죠?
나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걔는 덴마크지.
얘는 태국, 어, 덴마크.
덴마크? 태국입니다.
아, 모르겠다.
<laughs> 맞출 수 있다며.
아, 얘는 덴마크.
덴마크. 네.
얘 덴마크.
네.
얘도 덴마크. 아, 회색빛 얘도 덴마크.
미안하지만 걔는 태국입니다.
똑같아.
보시면, 보시면
뭐, 이,
차이가 나요. 보면 얘는 더 화이트로 쨍해. 쨍한 느낌이 나고, 이게 두 개 다 지금 태국산이거든?
아, 이렇게,
보니까 알겠죠? 빛에.
얘가 덴마크잖아.
둘 다 태국이야.
아, 나 잘 모르겠다. 어렵다, 근데. 이게 그릇 해서, 에,
<laughs> 색감이 보면,
다, 이건 화이, 이거 화이트, 이거 태국.
어, 맞아. 이건 태국이야.
이게 큰 게, 그러니까 흰색이 많이 들어가면, 이게 여백이 흰색이 화이트가 많이 들어가면 알겠는데, 이런 건 모르겠다.
아, 그런 건 진짜 티가 거의 안 나죠. 네, 맞아요.
어,
보면은.
그리고, 마크, 이, 이것은,
지금 막 핸드폰 불빛까지 해가면서 지금 보고 있어요.
아, 이것도, 이것도 태국.
태국, 맞아. 빙고. 아, 조금씩 이제 구별할 수 있는
이것도
<laughs> 태국.
태국. 아, 비세비.
그러니까 보면은 좀 회색빛이 정말 돌지 않아요? 보면?
이건 덴마크.
맞아. 자신감을 가져요, 학생. 자, 신혼 그릇은 코펜하겐으로 할 거예요.
아, 얼마, 얼마야? <laughs> 얼마야?
<laughs> 근데 제 친구는 금 들어간 블링블링한 거 좋아해요.
어, 난 마이산.
마, 마이센? 어, 부자 남자 만나야겠네.
아멘.
<laughs> 네.
이거,
이쁘지 않아? 나는 이거 진짜 코펜하겐 너무 좋아.
어. 아, 그릇은 나할 땐 그냥 접시 똑같아.
접시일 뿐이야?
접시일 거야. 어, 음식, 여기 안에 음식이 더 중요해. 근데 이게 뭐가 그렇게, 이렇게 맨- 좋아하는 거야? 이게 뭐가, 그러니까 그릇,
뭐가 이쁜가?
어, 뭐가,
근데 사실 이거는 매니아층이 분명히 있는데 그릇은 취향이잖아.
응,
개인의 취향이잖아. 근데 이게 몇 년 전만 해도 이 정도까지 인기는 아니었는데 그 드라마에서 재벌가에서 이걸 쓴 거야.
응, 응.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더 좀 확 인기를 탔는데 나 개인적으로는 코펜하겐 진짜 진짜 좋아해요. 왜냐면 음식 담으면 일단 음식이 신선해 보이는 그런 게 있고 재밌는 게 다 페인터가 다르다 보니까 다 핸드 페인팅이잖아.
아, 파란색이.
붓으로 그리는 거거든.
어, 어,
천 번 이상 붓질을 하는 건데 붓으로 그리는 거다 보니까 똑같은 쉐입에 똑같은 패턴인데 다 달라.
어.
그림이 다 다르고 그래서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내가 백화점에서 이거 예를 들어서 살 때도 그릇 한 세 개 정도 똑같은 거 놓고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색깔, 어, 그걸, 어, 아니, 쉐입은 똑같다고 치면, 어, 저 이 그릇 살게요.
어. 자, 제일 마음에 드는 쉐입, 모양, 그림.
이거 그럼 한 세 개 정도 보여주세요. 그러면은 똑같은 거 세 개를 가지고 와.
어.
그러면은 그 중에 내가 색깔, 그리고 이런 뭐 선, 이런 거 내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를 보- 고르는 거야. 나 이거 백화점에서 살 때 요것도 네 개 놓고 골랐어. 네 개 똑같은 건데 네 개를 놓고 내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른 거지.
아.
나는 근데 이게 음식 담았을 때 가장 뭐랄까 좀, 어, 신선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또 이게 되게 좋은 게 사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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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른 라인인데 같이 놔도 어색하지 않고 또 한국 식기구 하얀색 식기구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그래서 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나 진짜 코펜하겐 너무 사랑해.
야, 그러면 만약에 오빠가 생일 선물로 코펜하겐 사줄까, 샤넬 가방 사줄까?
응. 어.
그럼 너 뭐 살 거야?
당연히 샤넬이지.
아, 그치. <laughs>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아, 네.
아, 그래.
아, 이제 너무 사심이 들어간 우리 원피디님이 영상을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네.
어, 샤넬 가방. 샤넬 가방이래요.
암튼. <laughs>
코펜하겐 아니래요.
네, 오늘은 찬조 출연을 친구들이 해줘가지고 더 재밌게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요. 어, 결론적으로 그릇 일도 관심 없는 아직 미스들에게는 태국산과 덴마크산은 구분하기가 어려웠다는 거. 네. 얘기를 해줘도 정말 구분 짓기가 처음에는 쉽지 않다는 거. 그래서 사실 태국산, 덴마크산을 놓고 음, 지금 영상 찍다가 또 한 얘기가 결국에 새 제품 좋아하고 반짝반짝 화이트 계열 더 좋아하면 백화점에서 태국산 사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나는 그래도 올드를 좋아하고 앤틱을 좋아하고 그 옛날 감성, 그 느낌을 좋아하면은 올드를 사면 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어, 제가 느끼는 태국산은 사실 좀 장난감 같은 느낌이 들어요. 좀 화이트가 찡하다 보니까 그래도, 어, 집에서 실사용하기에는 태국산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사실, 어, 저희가 동양 한식기가 나온 거는 얼마 안 돼서 지금 태국에서는 이렇게 한식기가 나오지만 옛날 올드로는 한식기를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라인 자체가 없고 해서 네, 저희는 그래도 한식을 먹고 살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한식기를, 어, 올드와 같이 놓고 쓰시려면은 태국산을 백화점에서 구매를 해야 된다는 거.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코펜하겐의 진짜 장점은 라인이 다 달라도 같이 한데 어우러져 놨을 때 다 어울린다는 게 진짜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네, 팔메테 블루 팔메테 라인이고, 네, 여기는 보시면 프린세스 라인. 아, 저기 피클 접시도 프린세스 라인인데 그거 깐다는 거 깜빡했네요. 요거는 메가. 네, 저는 써보니까 메가가 음식 담았을 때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메가를 좀, 어, 다음에 또 구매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쁘더라고요. 아까 전에, 어, 실사용을 해보니까 음식 담으니까 요것도 많이 이쁘게 나오는데, 이거는 네, 엘러먼츠. 네, 요거는 그 라인이고 엘레멘츠 라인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거는 뭐 올드, 올드 플레이스. 그 다음에 이렇게 플레인도 있고 다양하게. 이게, 아, 요거, 요것도 말씀드려야겠다. 얘네는 작년에 막 선풍적이었잖아요. 네, 크리처스 라인. 저 이거 살까 말까 진짜 고민하다가 네, 결국 보고 샀어요. 이거 <laughs> 이쁘네요. 다시 봐도 이쁘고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제 블랙 플레인인데요. 어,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해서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려요. 살 생각은 일도 없었는데 그 백화점에서 더 이상 안 나온대요. 리미티드 한정판으로 딱 나왔고, 어, 지금 만들어진 거 소진이 되면은 더 이상 생산을 안 한다고 해서 그 얘기 듣고 샀어요. 근데 <laughs> 머그컵이에요. 머그컵인데, 어, 블랙 라인이라고 나왔지만 사실 실 보면은 그레이하고 브라운 색깔이 많이 띄거든요. 너무 재밌는 게 이 청아 색깔이랑 블루 라인이랑 놔도 정말 믹스 매치 잘 되고, 그게 코펜하겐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머그컵인데 뜨거운 찻잔으로 쓰셔도 되고, 어, 그렇게 이중으로 만들어졌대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홀 보이시죠? Pinhole. 일부러 이렇게 열처리 때문에 이렇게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태국 생산이지만 네, 또 신선하죠 좀. 그래서 이거는 편하게 집에서 머그컵으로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고요. 네, 가격은 백화점에서 구입을 했는데 두 개, 어, 커플로 해가지고 십, 한 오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부담 없이 집에서 편하게 데일리로 쓰기에는 저는 백화점에서 태국산 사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한식기가 너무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음식 사진 담기에는 요 메가 라인이 아주 예쁘게 나온다는 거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영상은 네, 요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막 두서없이 찍은 것 같은데, 어, 그냥 코펜하겐은 사랑이네요. <laughs> 네, 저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 네, 친구가 이제 그만 영상 찍으라고.
쏘리.
<laughs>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끝내고 보니까 요거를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아요. 백화점에서 구매하시면 파손 보증제도라고 요거 주시거든요. 어, 파손됐을 때 요거랑 깨진 거 가지고 가시면 새 걸로 바꿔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아울렛에서도 코펜하겐이, 어, 판매가 된다고 하는데 아울렛에서는 요런, 어, 파손 보증은 안 되고요. 백화점에서 구매하셨을 때만 이 년 동안 개런티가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잘 보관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매한 거 써주고, 네. 그러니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는 없는 것 같고요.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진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안녕. <laughs>